아이고, 너 이쁘게 생겼다. 응? 야, 가까이서 보니까 잘생겼는데? 응? 날씨가 좀 풀려가지고 이제 괜찮지? 응? 좀 먹을 거 좀 많이 먹었어? 응? 야, 너도 되게 영리하잖아. 응? 옛날에 아저씨 어렸을 때는 너도 한번 키워보고 싶었어. 까마귀도 키워보고 싶었고, 까치 어, 너도 키워보고 싶었고. 너무 가까이 찍으니까 싫었어? 응? 응. 알았어. 어, 잘 지내고 다음에 또 봐. 어? 살짝 나무 뒤로 찍는다. 반가웠어. 응, 주말 잘 보내.